좋은 밭만 열매를 맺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특히 마태복음 십삼 장에는 여덟 가지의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오늘 본문인 네 종류의 밭에 대한 비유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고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하는가를 가르쳐 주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네 종류의 밭에 대한 비유를 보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밭은 오직 한 종류의 밭, 좋은 밭밖에 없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길가에 씨앗이 떨어졌을 때는 새가 날아와서 씨앗을 먹어버렸으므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었습니다. 또 돌로 가득 찬 밭에 씨앗이 떨어졌을 때는 흙이 얕기 때문에 씨앗이 제대로 뿌리를 내리지도 못하고 말라버렸습니다. 가시덤불이 가득한 곳에 떨어진 씨앗은 어떻습니까? 싹이 나고 어느 정도 자랐지만 가시덤불에 막혀서 더 크게 성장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가시덤불이 없고 기름지고 영양분이 풍부한 밭에 떨어진 씨앗은 백 배, 육십 배 혹은 삼십 배의 결실을 맺었습니다. 각각의 밭에 떨어진 씨앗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얻으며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다라는 핵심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또 네 종류의 밭은 이 같은 복음의 말씀과 은혜의 말씀을 우리가 들었을 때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우리의 마음가짐을 뜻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고도 깨달음이 없거나 금방 잊어버리거나 혹은 마음의 염려와 걱정이 가득 차서 복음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마음에는 아무런 열매가 없으며 은혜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고 깊이 생각하고 깨달으며 그 말씀을 내 마음 중심에 깊이 새기고 삶에서 실천해 나갈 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우리 인생을 변화시키며 복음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매우 큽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모든 밭에 공평하게 떨어졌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기회가 없거나 말씀을 접할 방법이 없어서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늘날에는 말씀을 접할 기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스마트폰에서 얼마든지 인터넷에 연결하여 많은 말씀을 보고 들을 수 있습니다. 텔레비전이나 라디오만 켜도 말씀이 연속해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씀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지 못하는 이유는 말씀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들었다면 반드시 그 말씀을 되새기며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이 말씀이 나에게 무슨 의미인지, 이 말씀을 내가 어떻게 지켜나가야 하는지 깊이 고민하는 시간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깨달았다면 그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삶에서 실천해 나가야만 합니다. 말씀을 깨닫기 위해 우리의 갈망하는 마음과 열정과 수고가 없다면 결코 우리는 말씀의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그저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종교인일 뿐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에 대한 첫 번째 비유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본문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모든 밭에 동일하게 뿌려졌으나 열매를 맺는 밭은 좋은 밭밖에 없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좋은 밭은 곧 말씀을 사모하는 좋은 마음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지지만 그 말씀을 듣고 생각하고 묵상하며 마음에 새기고 실천에 옮기는 수고와 노력을 해야만 말씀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사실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열매를 맺기 원하십니까? 말씀의 열매를 맺고자 소망하십니까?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며 예수님을 닮아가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흘려듣지 말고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십시오. 날마다 말씀을 읽고 생각하며 그 의미를 되새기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삶에서 실천해 나가십시오. 말씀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게 하시고 구원받게 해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새벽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마음에 새기며 말씀대로 살아감으로써 풍성한 말씀의 열매를 맺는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백배의 결실을 맺는 좋은 밭과 같은 마음을 가진 주의 백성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날마다 실천하며 살게 하소서. 우리나라와 민족의 경제적인 어려움과 문제들을 해결해 주소서. 세계 선교를 위해 헌신하는 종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복음 전해야 할 한 사람이 생각나게 하소서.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며 말씀의 열매를 맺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